안녕하세요. 인사노무학원 자격증 취득과정을 수강한 수강생 문진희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인사행정 노무 관련을 전반적으로 업무를 하고 있는데, 하면서 많은 근기법이나 판례 이런 거 찾아보고 있었어요. 부족한 거를 많이 느꼈기 때문에 뭐 SNS 인사노무학원 알게 됐고, 그래서 멀리서 <laughs> 강원도 홍천에서 여기까지 주말마다 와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전반적으로 인사관리하고요, 연차관리하고 급여관리하고 지금 이 SNS에서 수업하는 전반적인 업무가 제 담당 업무입니다. 머리 개념이라는 게 생겨서 업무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거, 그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임금 과정이나 노무행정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모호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명확해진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시는 분이시라면 오셔서 수업 꼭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애매한 것들, 잘 모르는 것들이 노무사님하고 거의 1대1로 질문을 할 수 있고, 또 메일 주소도 알려주시고 전화번호도 알려주시고 하셔가지고 궁금한 건 그때그때 물어볼 수 있고, 혹시 답변이 늦다면 메일로 또 답변도 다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실제 많이 업무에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임금, 그 다음에 사대보험은 많이 어렵지는 않았는데 뭔가 명확해서 좋았고요. 그 다음에 노동법에 대해서 들었을 때 우리 회사에서 혹시 잘못한 게 있는지, 혹은 직원들이 너무 무례한 게 있는지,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개념을 알게 되니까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임금이랑 노동법. 지금 현재 실 업무를 하고 계신 분이시라면 주말반을 많이 망설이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주말에 또 와서 수업을 듣는다고 하면 저도 이 과정을 한 6개월 이상 망설이다가 듣게 된 거거든요. 근데 들으면 확실히 하시는 업무에 도움이 된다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구직자이신 분들은 처음에 인사행정팀에 들어가면 굉장히 멘붕이 옵니다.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애매모호한 것들이 너무나 많고 판례를 찾고 근기법을 찾아도 뭔가 명확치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한번 수업을 들음으로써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어떤 거에 초점을 둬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laughs>